예, 신정훈 의원입니다. 사장님, 산업부에서 자료를 받아보니까요, 산업부 소관 공공기관 중에 지방으로 이전한 공공기관 중에 부설기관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곳은 딱 한 군데입니다. 어딘지 아시죠? 한전 인력개발원. 지금 정부에서는 임기 내에 제2차 공공기관 나머지 신설 공공기관이라든가 나머지 부설기관들을 이전하겠다는 방침이 있고요. 또 국회에도 또 이런 법안을, 이런 정책을 뒷받침하는 법안이 제출되어 있는데, 한전이 인력개발원 지방 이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그렇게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.
모두의 인재개발원 이전 문제 말씀 주셨는데, 의원 잘 아시다시피 이게 이제 우리 전국에 흩어져 있는 직원들에 대한 종합적인 안전과 직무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필수 기관인데, 이 기관의 이전이 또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장점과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번 저희가 살펴보겠고요. 인재개발원에 준하는 또 다른 기능의 신설이 또 필요한지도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한번 다각적으로 신중하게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